김포하늘교회 홍종성 목사님 나오셔서 찬양 한 곡 해주시고 축도하시겠습니다.
아, 제가 마지막 순서인 축도를 맡은 그가 이유가 있어요. 왜 나를 축도를 시키느냐 하는 것을 어, 아마 아실 겁니다. 아, 시간이 많이 갔지만은 아, 저에게 이렇게 귀한 순서를 맡겨주시니 그냥 갈 수 없잖아요. 아, 그리고 우리가 모든 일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기도했으면 행동을 옮겨야 되는데 첫 번째 단계가 일어서는 겁니다. 일어서는 거, 그렇죠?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아멘. 이제는 말씀대로 베들레헴에서 나셨고 가장 갈릴리 지역에서도 소외된 나사렛에서 자라섰고 마지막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졌다고 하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지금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앞으로도 계속 우리를 사랑하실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시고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날마다 우리를 깨우쳐 주셔서 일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준비케 하시는 성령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이 아프리카 오십사 개국을 대상으로 르완다 연합대학을 이루게 하시고 앞으로 교육사역과 봉사사역과 모든 구체적인 사역을 통해서 오직 전파되는 것은 복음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하는 모든 일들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의 동역 따라서 남은 때를 살기를 원하고 다시 한번 세상으로 나아가는 모든 주의 종들의 머리위와 종들의 사역지와 목영지 가정과 자녀들과 특별히 르완다 연합대학의 모든 기초를 이루시고 협력하는 모든 주의 종들의 머리위와 특별히 이곳에서 계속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들 머리 위에 이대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